네, 안녕하세요. 황제주식 애널리스트 투신입니다. 구독, 좋아요 많이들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많은 도움 되니까 많이들 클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번에 우리가 알아볼 종목은 코드번호 이일팔일오공, 코드번호 이일팔일오공 미래생명자원, 바로 미래생명자원이라는 기업입니다. 사실상 뭐 전체적인 분위기 자체가 지난 삼월달 단기적인 변동성 이후에 단기적으로 어, 천이백 원대에서 사천 원대까지 상승폭을 형성해 주기도 하였지만, 그 이후에 지난 오월달부터 최근까지는 삼천 원대를 필두로 큰 움직임 없이 다소 박스권에 갇혀 있는 그러한 종목이었습니다. 하지만 최근 들어서 단기적으로 급등세가 연출이 되면서 전거래일 상한가를 기록하기도 한 이 기업, 어떠한 기업이고 어떠한 이슈 때문에 이러한 변동성 형성되었는지 한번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해당 기업의 개요 간단하게 알아보도록 할 텐데, 해당 기업 지난 천구백구십팔 년도 이월 달에 설립이 되었고요. 단미사료 등을 생산 공급하는 사료 부분과 기능성 소재를 매입 유통하는 식품 부분을 주요 사업으로 영위하고 있는 그러한 기업입니다. 쿠팡의 반려동물 전문 브랜드인 꼬리별 탐사의 오디엠으로 기능성의 트릿과 과립 제품을 공급하고 있으며, 자체 브랜드인 옵티펫의 브랜드 론칭은 이천십구 년 사 분기 론칭을 하였으며, 피부, 눈물, 관절, 종합 영양 네 가지 기능성에 대한 chewable 형태의 반려동물 기능식품을 출시한 바도 있었습니다. 이천이십 년 구월 전년 동기 대비 연결기준 매출액은 오 점 사 퍼센트 감소를 하였으며, 영업이익은 사 점 사 퍼센트 감소를 하였고, 당기순이익은 십일 점 일 퍼센트 증가를 하였는데, 이천이십 년 삼 분기 기준 사료 부분 매출액은 전년 동기 대비 칠 점 사이 퍼센트 감소를 하였고, 식품 부분은 전년 동기 대비 십 점 칠오 퍼센트 증가를 하였다고 합니다. 아시아 및 중동 국가로의 수출을 계획 중이며, 중국 및 대만 내 최대 사료 첨가제 업체를 에이전트로 선정하여 이천십구 년 사월부터 공동으로 사양시험을 진행 중에 있다고 합니다.
자, 일단 여기에서 해당 기업과 관련된 섹터의 움직임을 체크해 본다면 역시나 사료 쪽, 그리고 이제 아프리카 돼지열병 음식료 업종들의 움직임을 우리가 체크해 볼 수가 있겠지만은 무엇보다 최근에 단기적으로 급등세가 형성이 되었던 과정에서 찾아볼 수 있는 이슈가 바로 여기에서도 적혀 있는 이 쿠팡이라는 부분들을 우리가 체크해 봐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즉, 기존에 전반적으로 특별하게 큰 움직임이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그 과정에서 사실상 특별한 모멘텀이 다소 부족했었던 해당 기업이 최근에 급등세를 형성해 준 과정에서 바로 이슈가 나왔고, 그 이슈는 바로 쿠팡이 나스닥 시장에 상장을 한다라는 소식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해당 기업, 즉 미래생명자원뿐만이 아니라 관련 기업들이 일제히 급등을 해주는 포지션들이 연출이 되었고, 좀 전에도 이야기를 드린 것처럼 미래생명자원은 바로 오디엠 방식으로 반려동물 건강기능식품을 쿠팡에 공급하고 있다고 합니다. 일단은 쿠팡과 협력사 계약을 맺고 있고, 쿠팡의 반려동물 전문 브랜드 탐사의 오디엠으로 피부, 관절, 면역 세 가지 기능성에 대한 트릿과 과립 제품을 공급하고 있는 만큼 전체적으로 관련된 이슈가 부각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의 반려동물 시장 규모가 지속적으로 증가를 하면서 이천이십칠 년에는 육조 원까지 달할 것으로 관측이 되는 만큼 해당 기업에 대한 어, 추가적인 기대감이 여전히 잔존하고 있다는 점들에 우리는 주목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물론 현재 시점에서 현재 관점에서 바라보게 되었을 때 관련된 기업들의 상승폭이 오늘까지 이어지기는 했습니다만 사실상 해당 기업은 갭상승 이후에 다소 윗꼬리를 달아주면서 눌린 만큼 재차 반등 여부가 무엇보다 중요하기 때문에 이 기업에 대한 추가적인 기술적 분석, 대응책 원하시는 분들은 아래 연락처로 꼭 문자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럼 이상 왕자의 주식 애널리스트 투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